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9월 정기국회에서 국가정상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검찰 언론 사법 등 3대 개혁을 포함한 다양한 개혁 입법을 적극적으로 추진합니다. 국회는 1일 오후 2시에 본회의에서 정기국회 개회식을 진행하며 100일간의 회기 동안 본격적인 논의에 돌입합니다. 9일에는 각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예정되어 있고 15일부터 18일까지는 정부를 상대로 정치, 외교, 통일, 안보, 사회, 교육, 경제 등 국정 전반에 걸쳐 질의하는 대정부질문 시간이 마련됩니다. 대정부질문에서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의 국정 운영 방식을 비판하며 독주를 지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과거 실수를 집중 짚고 내란 사태의 완전한 종식을 위한 개혁의 필요성을 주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재명 정부의 내각 구성을 완료하기 위한 인사청문회도 연이어 열립니다. 2일에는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이억원 금융위원회 위원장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5일에는 주병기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개최됩니다. 현재 공석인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도 신속히 처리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정기국회에서 민생 성장 개혁 안전이라는 4가지 핵심 과제를 중심으로 224개의 중점 법안 처리에 모든 힘을 쏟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251 본회의에서는 수사와 기소 권한의 분리를 명시한 정부조직법 처리를 통해 검찰의 수사권 완전 박탈을 의미하는 검수완박을 실현하여 검찰 개혁의 서막을 알릴 계획입니다. 또한 내란 김건희 채상병 특검법 개정과 공공기관의 정치적 임명을 방지하기 위한 공공기관운영법 개정도 주요 입법 과제로 설정했습니다. 국회 내 다수의석을 보유한 민주당은 중요 법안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되 야당이 위원장직을 맡고 있는 상임위원회의 경우 신속 처리안건 지정을 통해 장애를 돌파할 방침입니다. 유튜브와 기존 언론을 모두 포괄하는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 도입을 통한 언론 개혁과 대법관 인원 확대를 위한 대법원 개혁도 함께 진행합니다.
아울러 민주당은 내란 사건을 독립된 기관에서 재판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비상계엄 관련 범죄 혐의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내란특별재판부의 설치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들은 4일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해당 내용을 담은 내란특별법을 상정할 예정입니다. 박찬대 위원이 대표 발의한 내란특별법은 12월 3일 비상계엄 및 내란 의혹 사건과 관련하여 영장 청구는 특별영장전담법관이 담당하고 1심과 항소심은 각각 서울중앙지방법원과 서울고등법원 내에 설치되는 특별재판부가 전담하는 사법 절차 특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전담법관과 재판부 구성은 국회와 법원, 그리고 변호사협회의 추천을 받아 구성된 특별재판부 후보자 추천위원회가 담당하도록 했습니다. 이는 재판의 독립성을 확보하려는 취지이지만 사법부를 무력화시키려는 시도라는 비판 역시 존재합니다. 민주당은 당 지도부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논의된 사항은 아니라고 설명하지만 특별재판부 설치 필요성에 대해서는 당내 공감대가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현희 3대 특검 종합대응 특별위원장은 31일 내란특별법 제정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내란특별재판부 설치를 내용으로 하는 내란특별법이 발의된 상태이며 민주당 지도부와의 본격 논의는 아직 진행되지 않았으나 설치 가능성을 검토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특별재판부 설치 구상과 관련하여 이를 인민재판에 비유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민주당 연찬회에서 내란특별재판부 설치를 발표한 것에 대해 경악을 금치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특검 제도 자체가 이미 검찰을 무력화시키는 장치인데 여기에 더해 사법부까지 무력화시키는 특별재판을 하겠다는 것은 지나친 처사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우리 역사에서 특별재판부가 설치된 것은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당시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며 이는 인민재판을 하겠다는 것과 다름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더 나아가 의석수가 많다는 이유로 여차 무리한 일을 강행하려는 사고방식 자체가 독재에 해당한다고 주장하며 이에 맞서 끝까지 강력하게 투쟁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